전국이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올겨울 최강 한파가 찾아왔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 한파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특히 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순간풍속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의 강풍이 예상됩니다. 한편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건조한 대기에도 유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충청권과 전라권, 제주도는 흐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중북부 지역은 영하 십오 도 안팎, 그 밖에 중부지방도 영하 십 도 아래로 떨어지겠고요. 남부지방도 영하 십 도에서 영하 오 도 선을 보이면서 매우 추운 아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도 서울 영하 칠 도, 대전 영하 오 도로 대부분 지역에서 영하권에 머물겠고요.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오늘도 경기 남부 서해안과 충남권, 충북 중남부와 전라권, 제주도에 가끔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되는 적설량은 제주도 산지에 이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많은 곳은 육십 센티미터 이상 쏟아지겠고요. 울릉도 독도에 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전북 서부에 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많은 곳은 사십 센티미터 이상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제주도 동부 중산간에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 일부 지역에는 삼십 센티미터 이상 내려 쌓이겠고요. 충남 서해안, 광주, 전남 서부에 오에서 십오 센티미터, 많은 곳은 이십 센티미터 이상 예상됩니다. 제주도 해안에는 오에서 십 센티미터, 세종, 충남 내륙에 삼에서 팔 센티미터, 전북 동부에 이에서 칠 센티미터, 전남 동부에 일에서 오 센티미터, 경기 남부 서해안과 대전, 충남 남동 내륙, 충북 중남부, 전남 동부 남해안에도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특히 충남 서해안과 전라권, 제주도는 내일까지 눈이 이어지겠습니다. 이미 많은 눈이 내린 가운데 오늘 내리는 눈까지 더해져 피해가 우려되는 만큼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고요. 보온에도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날씨는 웹페이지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